아니 이게 뭐야 이거?
오, 그 사진도 빨리 찍어야죠.
여보, 어?
무겁다. 되게 무거워요.
무거워?
예, 예, 무거워요.
아, 그놈은 그러면은 그놈은 당신이 먹고.
무거워요.
여보, 이거 찍어봐. 살았네.
예, 진짜 사는 거 잡아오니까 이게.
역시 힘들게도 오기도 하지만
야,
예.
오니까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보네.
예. 그렇죠.
야, 나 이놈 못
여기다 손 넣으면 이게
아, 물 물어.
먹어 나 이거.
여보 물어.
나 이놈 못 먹어 이거.
응?
이게 살아있는 놈을 내가 어떻게 먹겠어.
아이고,
이 내가
일단 죽이자고.
안 먹으면
이놈이 오늘 저 김명희 선수가 혼자 다 당신 혼자 다 먹을 거야 이거?
착상이 다 안 떠올라?
와.
야, 크기는 크다.
야, 이 가시가 되게 없어.
여기다 놓게 큰 접시에다.
예, 오늘 저녁에 제가 먹을 놈이 바로 이놈입니다.
예, 예. 예. 야, 이건 진짜 크다.
야,
이게 암캐다 이거는.
이게 이제,
이거 암캐는 아니에요. 암캐는 잡지 못해요.
이래요? 쑥해요? 근데 얘는 커서 넓구나.
예, 이렇게 알이 없잖아요.
야, 이거 너무 커서 넓어? <laughs> 아, 그건 좀, 예, 야, 이거 한 사람이 이거 하나씩 어떻게 먹어 이거?
쑥해가 암캐 같아. 너무 커.
예?
아, 예, 오늘 완전히 개판이 됐습니다.
하나 드셔보세요.
예, 이게 이제 그 Ushuaia의 특산물 그 centolla, 그 king crab
근데, 소문내지 마세요. 왜요? 소문내면 나 피곤해.
king crab이 되겠습니다.
이거 다 먹겠다 그랬어.
예, 이것을 드시려면은 Ushuaia 온다고 해가지고 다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다비네 <laughs> 집에 꼭 오셔야지 야 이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안 돼. 예.
어쨌든 오늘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안 보인다?
그냥 찍어.
아니,
빠졌네.
되게 잡아야 돼요?
국물이 다 빠졌어, 이게.
아니 없어져 버렸네.
이 국물을 근데 너무 너무 느끼해서 못 드셔.
거기 이렇게 기역자 당을 톡 쳐.
야, 이거 진짜 이게 어떻게 잡아가지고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여보 괜찮아요? 예, 많이 드세요.
어우, 딱.
친구야 괜찮냐?
조심하세요. 이거를 내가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아주 좋아. 아니 저기 왜 이렇게 늦게 드시나?
나 지금 내 머리를 막 날아와.
아껴 드시나?
아까워서요.
아까워서요?
아까워서. 나 이 개가 남편보다 더 좋아.
아, 개가 남편보다 더 좋아.
<laughs> 이거 봐.
야, 진짜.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야, 자네는 너무 빨리 먹었다.
어떻게?
이거 다리는 다 없어졌어. 이거 몸통이만 남았어.
와, 진짜. 속도가 그냥
이 껍질. 야, 이게
말도 안 하셔.
아.
말 없이 그냥 먹기만 하냐.
아유, 진짜 맛있다, 야.
예. 야, 여기 저 바닷가를 보면서
진짜 한국의 개는 개도 아니네.
너무너무 행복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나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야.
한국의 여보 그 무슨 개 영덕개는 개도 아니네.
아, 그럼.
그건 애기야.
야, 여기도 이거밖에 안 남았네. 누가 다 먹었어 이거? 제 접시가 제일 깨끗합니다.
얼마나 맛있으면 뼈까지 다 잡섰어요.
여기 우리 김명희 선수 이게 먹은 거 보세요.
<laughs>
이게 껍질이 그냥 산더미 같이 쌓였네.
와.
아우,
막 이 안에 있는 까지 싹 빼먹는 거야.
근데 언니는 생선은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
완전.
예. 내가 만지니까 싫지. 아유, 그 닝글닝글 만지. 네.
아, 이거 한 마리씩 먹으려고 그러는데 도저히 너무 커가지고 다 못 먹었습니다.
남았어요.
예, 그래서 요게 남아서 요거는 이제 내년에,
내일 아침.
내일 이제 다시
내일.
내년에, 내년.
내년이 아니라 내일인가?
내일.
완전히
내일 먹기로 하고, 예, 껍질이 조금 많이 남았습니다. 요거는 이제 빠개서
이건 산이에요, 산.
아주
됐으네 그냥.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이게 두 개 들어가고. 아.